안녕하세요. 오늘 나갈 작품은 맨발의 이사도라 음악에 맞춰서 기본 basic 왈츠 동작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왈츠는 쿵짝짝 쿵짝짝 4분의 3박자입니다. 그래서 1, 2, 3, 4, 5, 6까지만 있습니다. 오늘은 24박자의 내면의 벽을 돌 겁니다. 폴입니다. 자, 맨발의 이사도라는 여러분이 들어보시면 아, 이 음악이구나 하고 귀에 아주 익숙한 음악입니다. 우리나라에서는 보통 그 시그널 음악으로 많이 나왔던 음악이고요. 맨발의 이사도라라는 덩컨이라는 우리 현대무용가의 창시자가 있습니다. 그분의 일대기를 영화로 만들었는데 그 영화보다 이 주제곡인 맨발의 이사도라가 더 인기를 끌었던 그런 음악입니다. 폴 모리아의 연주곡에 한번 맞춰서 오늘 이 가을에 잔잔한 음악을 들으면서 우리의 가을을 좀 만끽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첫 번째 동작부터 설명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섹션 twinkle step입니다. 자, twinkle step은 왼발부터 오른쪽으로 크로스, 오른발 사이드, 왼발 recover. 다시 오른발 크로스 하시고 오른쪽으로 90도 돌 거예요. Back step 놓으시고요. 다시 90도로 돌아서 체중을 오른쪽에 실어주시면 됩니다. 여기 섹션 1입니다. 6박자. 천천히 해볼게요. 1, 2, 3, 4, 5, 6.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오른발 크로스, 왼발 사이드, 왼발 recover, 다시 오른발 크로스, 왼발 옆으로 놓으시면서 90도로 오른쪽으로 돌고 다시 90도로 방향 전환하시면 됩니다. 카운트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1, 2, 3, 4, 5, 6. 네, 자, 두 번째 동작입니다. 두 번째 동작은 weave step. 오른쪽으로 갈 거예요. 오른발 크로스, 왼발 사이드, 다시 왼발 behind, 오른발 그대로 big step, 크게 스텝 하시고 왼발 드래그 끌어오시면 됩니다. 두 박자에 끌어오시면 됩니다. 다시 한번 해볼게요. 왼발 크로스, 오른발 사이드, 왼발 back, 오른발 big step 그대로 끌어오셔요. 네. 그럼 카운트로 하면 1, 2, 3, 4, 5, 6. 자, 섹션 1, 2를 연결해 보겠습니다. 크로스, 사이드, recover, 다시 크로스, 오른쪽 90도로 돌면서 왼발 뒤로, 다시 오른발 옆으로. 두 번째 동작, 크로스, 오른발 사이드, 왼발 behind, 오른발 크게 스텝 놓고 왼발 그대로 드래그 한번 끌고 오시면 됩니다. 자, 카운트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1, 2, 3, 4, 5, 6. 두 번째 동작, 1, 2, 3, 4, 5, 6. 자, 이제 세 번째 동작 들어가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끌고 왔죠. 왔어요. 자, full turn을 할 거예요. 자, 나눠서 하겠습니다. full turn을 오른발 사이드로 놓고, 자, 90도로 돌아요. 다시 오른발 사이드로 놓고 90도로 돌고 왼발 forward 놓으면서 180도로 돌아요. 다시 왼발을 털어서 왼쪽으로 90도. Full turn이 된 겁니다. 다시 한번 해볼게요. 이렇게 들어와 있던 발을 스텝을 놓고 돌고 다시 180도 돌고 다시 왼발 들어서 돌고 90도. 그 다음 체중이 왼쪽에 실려있죠. 오른발을 앞으로 놓으면서 크로스 앉아요. 그 다음 살짝 일어나서 up 하시면서 다시 down 하시면 됩니다. 오른발을 오른쪽으로 90도로 털어서 forward 놓으시면 됩니다. 다시 한번 해볼게요. 그리고 왔어요. 1, 2, 3, 4, 5, 6. 이렇게 됩니다. 다시 한번 해볼게요. 카운트로 1, 2, 3, 4, 5, 6. 이렇게. 자, 4번 동작이 끝났어요. 자, 그러면 왈츠 basic, 기본 basic 왈츠 동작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원래 뒤꿈치를, 자, 뒤로 한번 해볼게요. 뒤꿈치를 살 그네 밀듯이, 칫솔 밀듯이 쫙 밀었다가 오른발 붙이고 왼발 스텝. 다시 뒤로 back, 오른발 back 스텝. 다시 두 개 더 붙였다가 오른발 스텝 밟아주시면 됩니다. 한번 해볼게요. 쿵, 딱, 딱, 쿵, 딱, 딱입니다. 시작. 쿵, 딱, 딱, 쿵, 딱, 딱. 네. 시작. 1, 2, 3, 4, 5, 6. 자, 그럼 3번 동작.
부터 연결해 보겠습니다. 1, 2, 3, 4, 5, 6. 1, 2, 3, 4, 5, 6. 쿵, 따, 따, 쿵, 따, 따. 자, 전체적으로 한번 해볼게요. 1번 동작 갑니다. 크로스, 사이드, 커브. 다시 크로스, 오른쪽으로 90도 돌고 다시 오른쪽으로 90도 돌아요. 자, 두 번째 동작 크로스, 사이드, 뒤로 behind, 오른발 big 크게 스텝 밟고 왼발 두 박자에 드래그 하고 가져오십니다. 자, 세 번째 왼쪽으로 90도, 다시 왼쪽으로 180도, 왼쪽으로 90도, 오른발 앞에 사선으로 plié 굽혔다가 살짝 일어나면서 다시 forward. 네 번째 왈츠 basic 쿵, 따, 따, 쿵, 따, 땅. 쿵, 따, 따, 쿵, 따, 따. 자, 그러면 팔 동작도 이제 우아하게 우리가 맨발의 이사도라 덩컨이 됐다는 느낌으로 한번 해볼게요. 그대로 오른발을 가셨을 때 쿵, 따, 따 하고 쿵, 따. 팔 동작만 할게요. 쿵, 따, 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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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쿵, 따, 따. 이렇게 됩니다. 천천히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뒤로 보고 해볼게요. 쿵, 따, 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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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쿵, 따, 따. 자, 그러면 사면을 돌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첫째, 풀 영상 들어갑니다. 1, 2, 3, 4, 5, 6. 1, 2, 3, 4, 5, 6. 1, 2, 3, 4, 5, 6. 1, 2, 3, 4, 5, 6. 두 번째 wall. 1, 2, 3, 4, 5, 6. 1, 2, 3, 4, 5, 6. 1, 2, 3, 4, 5, 6. 1, 2, 3, 4, 5, 6. 세 번째 1, 2, 3, 4, 5, 6. 1, 2, 3, 4, 5, 6. 1, 2, 3, 4, 5, 6.
1, 2, 3, 4, 5, 6. 네 번째. 1, 2, 3, 4, 5, 6. 1, 2, 3, 4, 5, 6. 1, 2, 3, 4, 5, 6. 1, 2, 3, 4, 5, 6.